십 번. 시각 t는 영일 때 동시에 원점을 출발하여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두 점 피큐, 그때 속도가 주어져 있어. 출발한 시각부터 피큐가 다시 만날 때까지 Q가 움직인 거리. 자, 피큐가 다시 만난다라고 했다란 말이야. 했단 말이야. 그럼 만난다라는 건 위치가 같다는 거지. 그럼 위치부터 일단 구해서 같다라고 두고 t값을 구한 다음에 영부터 그 t값까지 Q가 움직인 거리를 구해주면 되겠다. 그치? 그럼 위치 브이원티, 브이투티를 각각 적분해주면 되지. 정적분. 그러니까 위치를 각각 엑스원티, 엑스투티라고 한다면 엑스원티는 integral 영에서 t까지 브이원티 디티 해주면 될 거니까 얘는 이거 적분해주면 t 세제곱 마이너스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이티지. 영부터 t까지 해주면 그냥 요렇게 나오겠지, 그치? 원래는 요렇게 영부터 t까지 해야 되는데 t 대입한 거에다 영 대입해주면 어차피 영 될 거니까 요렇게 나오겠지, 그치? 마찬가지로 엑스투티도 똑같은 방법으로 구해주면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육 티지. 그러면 이 둘 다시 만났으니까 위치가 같아야 되고, 그래서 t 세제곱 마이너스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이티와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육 티가 같을 때 t값을 구해주면 되는 거야. 그럼 이건 t 세제곱 마이너스 이 티 제곱 마이너스 팔 티가 영이고 t는 영보다 크지, 그치? 다시 만날 때 출발한 후에 다시 만나는 거니까 t가 영보다 크니까 양변을 t로 나눠주면 영이 아니니까 t로 나눌 수 있으니까 t제곱 마이너스 이 티 마이너스 팔이 영이야. 인수분해 해주면 마이너스 사, 이 해서 여기는 t는 마이너스 이 또는 사야. 근데 t는 양수니까 t의 값은 사가 된단 말이야. 그러면 출발한 시각 영부터 t가 사가 될 때까지 q가 움직인 거리, 그러면 integral 영에서 사까지 q는 브이투티지 속도가. 그러면 절대값 브이투티 얘를 정, 정적분 이렇게 해주면 이게 q가 움직인 거리가 될 거잖아, 그치? 그러면 integral 영에서 사까지 절대값 마이너스 이 티 플러스 육 디티. 자, 여기에서 마이너스 이 티 플러스 육은 t가 삼일 때 영이 되잖아, 그치? 그래서 얘를 구간을 나눠주면 integral 영에서 삼까지랑 더하기 integral 삼에서 사까지로 나눠주면 되고, 영에서 삼까지 t가 삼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이 티 플러스 육이 양수니까 그대로 마이너스 이 티 플러스 육 디티, 그 다음에 삼보다 클 때는 음수니까 마이너스 일 곱해주면 이 티 마이너스 육 디티.
자, 이렇게 정적분에서 구하는 방법 한 가지 있고, 또 한 가지 방법은 그래프를 생각해 보면, 자, 그래프로 한번 풀어보면 브이투티가 마이너스 이티 플러스 육이었잖아. 요렇게 생긴 거잖아. 그치? 여기가 육이고 영, 여기 삼이지. 근데 영에서 사까지니까 여기 사일 때까지. 그때 요 넓이, 이 넓이, 두 넓이의 합을 구해주면 그게 영에서 사까지 Q가 움직인 거리가 되겠지. 자, 그러면 여기 사일 때 함수값 구해주면 여기는 사, 자, 여기에다가 대입해주면 되는 거니까 사, 마이너스 이지, 그치? 그럼 넓이는 이 부분의 넓이 구해주면 이, 어, 삼, 육 곱하기 이분의 일 해줄 거니까 구가 될 거고, 이 부분은 밑변 일, 높이 이지, 그치? 그래서 넓이 일. 따라서 구 더하기 일, 십.